자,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브 닉네임 우리 1, 20대 급식 학식 동생들에게 게임 영상을 중심적으로 자주 보여주는 채널 유튜브 닉네임 스피리투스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니까 또 더크루2에 또 새로운 게 뭐 한 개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뭐 앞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조금 조금씩 변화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줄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니까 이거 샌 버너디노 산 그리고 에버글레이드라고 이렇게 신규 종목, 그러니까 새로운 맵 두 개가 생겼더라고요. 바로 오늘 풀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걸 보여드리려고요. 보자. 스트리트 레이싱에 들어와 보시면 오른쪽에 가보니까 에버글레이드라는 맵이 있고요. 그리고 샌 버너디노 산이라는 맵이 있습니다. 이 두 개 오늘 짤막하게 또 신규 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이도를 올릴 수가 없네요. 내가 아직까지 하나도 안 깼으니까. 자, 여러분들 갑시다. 그냥 오토바이 타고 이제 해볼게요. 난이도도 낮으니까. 응? 왜 시작이 안 되지? 그렇지. 계속 이렇게 맵이 바뀌네, 날씨가.
2,
조명 효과 때문에 그러나?
1.
Come on, you can do it.
아, 그래. 이런 식으로 스트리트 레이싱의 맵을 계속 이제 늘리는구나. 괜찮지, 이런 거. 이래 달리기 좋은? 맨날 그 비좁은 시내 달리는 거 말고 요즘 이렇게 신규 업데이트 되는 맵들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런 코스가 좀 있어야 돼. 스트리트 레이스라고 해서 맨날 그 비좁은 도시만 뺑뺑이 도는 거 말고 이런 거 참 좋더라고요. 이런 맵들. 쭉쭉 달리는 맵들요. 지금 운영진 측에서도 일부러 이제 더크루2 게이머들이 늘 돌던 맵만 돌고 이러니까 이제 이렇게 웬만해서는 갈 일이 없는 이런 널찍한 맵들을 또 이제 보여주는 것 같은데, 예, 정말 마음에 듭니다. 여기가 그 플로리다주 서쪽에 있는 거기죠, 여러분들. 미국에서 동남부, 예, 동남부. 으아! 미국에서 동남부 쪽이요. 저도 이쪽 구간은 거의 처음 달려보는 것 같습니다. 여기 습지 있는 이곳에. 여기 자세히 보면 뭐 악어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돌아다니다 보면.
달리기는 좋은데 뭐 맵이 또 그렇게 아름답진 않나? 조금 심심한 것 같기도 하고요. 습지를 달리니까 처음엔 새로웠는데 또 하다 보니까 조금 지겨운 것 같기도 합니다. 길은 이제 굉장히 머네요. 엄청 이제 멀리 갑니다. 맨날 그 돌던 구간을 이제 뺑뺑이 두 바퀴 세 바퀴 도는 그런 맵이 아니고 이제 이렇게 쫙 뚫린 길을 따라서 장거리를 이동하는, 예, 그런 맵이네요. 감속, 감속! 아이고! 그 90도 꺾는지 몰랐어요, 제가. 아, 여긴 맵 풍경 예쁘네요. 오른쪽에 또 무슨 강도, 조그마한 강도 흐르고. 여기가 어디지? 지금은 M키를 눌러도 아마 지형도 안 나올 텐데. 그래, 이제 이렇게 좀 안 다녀봤던 길을 돌아다녀 봐야 되는데. 맵이 정말 기네요. 일단 이렇게 오늘 2019년 2월 20일자로 업데이트된 맵 한 개를 일단 먼저 봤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맵 한 개를 먼저 봤고요. 날씨를 일부러 이렇게 맞추는구나. 맵 아름답게 보이려고. 실시간이 아니고. 아까 이제 약간 노을진 석양 느낌이었죠, 맵이. 이쪽이 지역이 어디였는고 하니 우리가 M키를 눌러서 보면 달려왔던 경로도 확인할 수 있죠. 굉장히 이제 멀리 달렸습니다. 그래도 더크루2가 맵이 워낙 크니까 이렇게 보면 또 얼마 안 되죠. 이쪽에 그래, 제가 마이애미 그 플로리다주 쪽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여기 마이애미 쪽인데 이쪽에서 정확하게 이제 동남쪽이었어요. 이렇게 에버글레이드라는 곳이었구나. 여기 보시면 확대해 보시면 마치 바다 같지만 이렇게 확대해 보면 이렇게 습지라는 거. 이렇게 쫙 한 바퀴 이렇게 돈 거죠, 우리가. 이렇게 거대한 도로를 이제 평소에 자주 갈 일이 없었던 길인데 오늘 모처럼 이제 한번 가봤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바로 두 번째 업데이트된 맵을 또 확인해 보자고요, 여러분들.
보자. 일단은 또 법 부품을 쓸모없는 부품들 좀 날리고, 활동창으로 가서 스트리트레이싱, 스트리트 레이스. 우리가 방금 봤던 게 에버글레이드란 맵이었네요. 아, 그렇지. 난이도 올려놓고, 그리고 샌 버너디노 산. 어떤 맵인지 한번 봅시다. 제가 지금까지 못 봤던 곳이 맞는지.
3, 2, 1.
오, 조명. 약간 비온 이런 날씨에서 하는구나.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지금 풀 업그레이드 된 제 차로는 이제 정말로 쉽게 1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구간이 있었구나. 이 게임 하면서 제가 거의 뭐 들린 적이 없는 곳 같네요. 이런 곳은 예, 와본 적이 없습니다. 독특한 도로네요. 맨날 이제 다니던 길로만 제가 대륙횡단을 하고 이랬더니 미국 구석구석을 탐험했다고 생각했음에도 이제 이렇게 안 와봤던 곳들이 으악! 있긴 있네요. 아우, 이 비가 와가지고 오토바이가 어우, 다 따라잡히겠네. 아우, 숲 이렇게 노을지는 풍경에서 이렇게 숲속을 달리는 기분. 마치 제 유튜브 채널에 이제 올려놓은 그 영상, 이제 스토리, 잔잔한 스토리 감상형 게임인 라이프 이즈 스트레인지를 마치 플레이하는 것만 같습니다. 그 참 제가 인상 깊게 플레이했던 게임인데, 아우, 비가 오니까 진짜 너무 힘들다, 운전하기가. 비가 오면 조작이 조금 더 힘들어지거든요, 게임이. 차가 많이 쏠립니다, 이렇게 옆으로. 이래가지고 뭐 니트로를 쓸만한 타이밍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유 씨. 야, 이 맵은 솔직히 두 번 다시 하고 싶은 맵은 아니네요. 산길이 너무 꼬불꼬불해가지고 좀 답답합니다 하니까. 그 산 하나를 지금 넘어왔더니 이쪽은 또 길이 아름다운 것 같은데 일단 평소에 제가 안 다녀봤던 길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아, 벌써 끝이구나. 이쪽 구간이나 좀 많이 달리면 좋겠는데. 끝나고 나서 여기가 어디쯤인지 한번 살펴봅시다. 황금 부품. 근데 황금 부품이 이제 너무 많아가지고 사이드미러 시각적인 부품이 집에 배달됐습니다. 오우, 그래픽 왜 이렇게 예쁘냐? 여러분들 여기가 어디쯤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쪽에도 또 강이 깨알같이 한 개가 흐르고 있고, 아, 로스앤젤레스 옆이었구나. 샌 버너디노 탈출. 또 이런 곳이 있었구나. 산을 말 그대로 이제 오토바이 타고 산을 넘어왔네요. 아, 현실에서도 미국의 이런 아름다운 풍경을 따라서 쫙 달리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이 길 따라서 이렇게 가면 재밌겠네. 북쪽까지 계속 이어져 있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미국의 풍경 나쁘지 않죠, 여러분들? 예, 정말 제가 이렇게 평화로운 인게임상에서 이렇게 미국의 드넓은 풍경을 따라서 자유롭게 자유주행, 자유질주하는 기분으로 정말 이 게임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제 벌써 오늘 새로 2월 20일자로 추가된 새로운 두 가지 맵을 전부 다 보여드렸네요. 보자. 한 번 더 보여드리자면, 뉴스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거였어요. 샌 버너디노 산 그리고 에버글레이드라고 스트리트 레이스에 이제 신규 이벤트 종목이 생겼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확인을 해봤습니다. 뭐 주간 챌린지, 또 뭐 주간 번들, 뭐 이렇게 이제 세트로 자동차 사는 것 같던데 번들이 제가 이렇게 사본 적은 없어요. 뭐 이제 몇 가지 차들이 있다는 거 한번 이제 이런 새로 업데이트된 내용과 뭐 이런 화면들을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짤막한 영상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또 여러분들 또 내일 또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뭔가 여러분들한테 또 다른 게임도 보여주고 싶은데 어떤 게임을 보여드려야 될지 또 감이 안 오네요. 일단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